예키 친구들, 안녕하세요. DJ 조이쌤이에요. 어느덧 코끝 시리게 추웠던 겨울이 한풀 꺾이고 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춘이 지나 차가운 눈 대신 봄비가 내리기 시작한다는 우수가 다가오네요. 아직은 날씨가 춥지만 곧 따뜻한 봄 햇살이 우리를 찾아오겠죠? 따뜻한 봄이 오면 꽃도 피고 새들도 노래할 거예요. 마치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동물들처럼 우리도 새로운 기분으로 봄을 맞이할 준비를 해볼까요? 오늘 밤에는 따뜻한 봄 기운을 상상하며 포근한 꿈나라로 떠나볼까요? 예키 어린이 수면 라디오는 잠잘 준비가 된 친구들이 함께 듣는 라디오랍니다. 친구들 모두 잠옷으로 갈아입고 잠자리에 누웠나요? 푹신푹신한 베개에 기대어 눈을 감고 따뜻한 이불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모두 편하게 자리에 누웠다면 예키 어린이 수면 라디오 시작할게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의 따끈따끈한 이야기를 들어볼 시간이에요. 친구들이 보내준 재미있는 사건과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거예요. 과연 어떤 친구의 사연이 우리를 웃고 울게 만들지 기대되네요. 친구들의 소중한 추억과 생각을 언제든지 예키에 보내주세요. 예키 인스타그램 DM이나 예키 홈페이지에서 라디오 사연 적기를 통해 친구들의 재밌는 사연을 남겨주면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친구들의 목소리를 들려줄게요. 그럼 지금부터 친구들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오늘의 첫 사연은 6살 지훈 어린이가 보내준 사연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6살 이지훈이에요. 달리기를 할 때 항상 뒤처져요. 더 빨리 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지훈아, 달리기가 뒤처져서 아쉬웠구나. 처음부터 빨리 달리기보단 다리를 크게 올리고 리듬을 타면서 점점 속도를 올려봐. 매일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다리 힘도 세지고 호흡도 안정돼서 이제 나도 꽤 빠르네 하는 순간이 올 거야. 천천히 꾸준히 달리면 분명 발전할 거야. 우리 지훈이 힘내요. 다음 사연은 7살 서빈 어린이가 보내준 사연이에요. 어떤 이야기인지 함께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7살 이서빈이에요. 장난감 로봇이 고장나서 움직이지 않는데 다시 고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서빈아, 소중한 로봇이 고장나서 속상했겠구나. 일단 엄마 아빠와 함께 배터리를 다시 확인해보고 장난감 수리점에 물어보면 어떨까? 만약 고치기 어렵다면 소중한 로봇인 만큼 서빈이 침대 옆에서 서빈이를 지켜주는 새로운 역할을 주는 건 어때? 다음 사연은 8살 효진 어린이가 보내준 사연이에요. 어떤 이야기인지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9살 김효진이에요. 노래를 부르고 싶은데 내 목소리가 이상하게 들릴까봐 무서워요. 효진아, 목소리가 이상하게 들릴까봐 걱정돼서 노래를 참았구나. 처음엔 혼자 있을 때 조용히 불러보고 익숙해지면 가족 앞에서 한번 불러보고 점점 용기를 내다 보면 친구 앞에서도 자신 있게 노래할 수 있어. 목소리는 연습할수록 더 맑고 예쁘게 들릴 거야. 이번 사연은 5살 하윤 어린이가 보내줬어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전 5살 이하윤이에요. 저는 장난감 기차놀이를 좋아하는데 기찻길을 이어붙이는 게 자꾸 어긋나요. 열심히 맞추고 싶은데 손이 잘 안 따라줘서 속상해요.
하윤아, 기찻길이 자꾸 어긋나면 마음이 많이 답답하겠구나. 기찻길 맞추는 건 조금씩 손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해. 천천히 하나씩 연결하다 보면 어느새 멋진 기찻길이 완성돼 있을 거야. 잘 맞지 않아도 괜찮으니 기차놀이 할 때 즐거운 마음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 오늘의 마지막 사연은 6살 서준 어린이가 보내줬어요. 서준이는 겨울방학에 어떤 하루를 보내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6살 강서준이에요. 겨울방학인데 밖은 춥고 집에서도 할 게 별로 없어서 너무 심심해요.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 서준아, 집에만 있으니 재미도 없고 뭘 해야 할지 몰라 답답할 수 있지. 서준이는 어떤 놀이를 좋아해? 서준이가 평소에 좋아하던 놀이를 하거나 맛있는 간식을 옆에 두고 동화책을 읽거나 노래를 틀고 춤을 춰보는 건 어떨까? 새로운 놀이를 서준이가 직접 만들어 보면 더 재밌을지도 몰라. 친구들이 보내준 사연 정말 재밌죠? 오늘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이야기 모두 고마워요. 친구들의 일상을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예키 인스타그램 DM이나 예키 홈페이지에서 라디오 사연 쓰기 코너를 통해 언제든지 친구들의 사연을 보내주세요. 친구들의 특별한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친구들, 밤이 깊어지고 별들이 반짝이는 시간이 되었네요. 따뜻한 이불 속은 포근한가요? 오늘 밤에는 꿈처럼 아름다운 동화가 기다리고 있대요. 혹시 장난감들이 밤에 몰래 움직인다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특별한 놋쇠병정에 대한 이야기랍니다. 다른 병정들과는 달리 다리가 하나밖에 없는 외다리 놋쇠병정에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났을까요? 나엘 선생님, 동화 시작해주세요.
예키 친구들 안녕? 오늘 나엘쌤이 읽어줄 이야기는 외다리 놋쇠 병정이라는 이야기예요. 어떤 이야기인지 잘 들어봐요. 옛날 한 장난감 가게에는 반짝이는 놋쇠 병정 세트가 놓여 있었습니다. 병정들은 모두 같은 모습이었지만 그중 한 병정만은 조금 달랐습니다. 그는 한쪽 다리가 없었습니다. 공장에서 만들어질 때 실수로 다리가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병정은 자신의 부족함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 또한 다른 병정들처럼 자랑스럽게 서서 자신을 당당히 드러냈습니다. 어느 날 놋쇠 병정 세트는 한 소년의 생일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소년은 병정들을 하나씩 꺼내어 줄지어 세웠습니다. 다리가 하나 없는 병정을 본 소년은 그 병정을 가장 앞자리에 세웠습니다. 병정은 새로운 집에서 자신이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묵묵히 임무를 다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소년의 방에는 병정들 외에도 많은 장난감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병정의 시선을 끈 것은 종이로 만들어진 작은 무용수였습니다. 무용수는 흰 드레스를 입고 머리를 높이 들며 춤을 추는 자세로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바늘 위에 한 발로 서 있었는데 마치 한 발로 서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병정은 무용수를 보며 자신과 똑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우아함과 용기에 감탄했습니다. 밤이 되자 방 안의 장난감들이 하나둘 깨어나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기차는 트랙을 돌았고 인형들은 춤을 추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노쇠 병정은 자신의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맡은 임무를 끝까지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갑자기 창문이 열리며 강한 바람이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바람에 병정은 창문 밖으로 밀려나가 길거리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병정은 차가운 길바닥에 누워 있었지만 그는 여전히 당당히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곧 지나가던 아이들이 병정을 발견했습니다. 아이들은 병정을 집어들고 그를 가지고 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병정을 종이배에 태워 강물에 띄웠습니다. 병정은 종이배 위에서 중심을 잡으며 강물을 따라 떠내려갔습니다. 강물은 점점 빠르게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병정은 흔들리는 배 위에서 끝까지 균형을 잡으려고 애썼지만 결국 종이배는 뒤집히고 병정은 강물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때 거대한 물고기가 물속에서 병정을 삼켰습니다. 병정은 어두운 물고기 뱃속에서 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한참 시간이 흐르고 물고기는 한 어부의 그물에 잡혔습니다. 어부는 곧바로 시장으로 간 뒤 잡은 물고기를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한 사람이 물고기를 샀는데 바로 병정의 주인인 소년의 엄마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엄마는 물고기를 손질하다가 병정을 발견했습니다. 엄마는 병정을 보고 놀라워하며 소년에게 병정을 건넸습니다. 소년은 병정을 다시 보게 되어 매우 기뻐하며 원래 자리로 돌려놓았습니다. 병정은 다시 무용수를 바라볼 수 있게 된 것이 행복했습니다. 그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국 돌아올 자리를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저녁, 소년의 형이 병정을 집어들고 가지고 놀다 실수로 벽난로에 병정을 빠뜨려 버렸습니다. 뜨거운 불길 속으로 빠진 병정은 끝까지 똑바로 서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여전히 놋쇠 병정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의 몸은 점점 녹아내리기 시작했지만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때 무슨 이유에서인지 방 안에 있던 무용수도 벽난로 안으로 날아왔습니다. 종이로 만들어진 무용수는 불길 속에서 놋쇠병정과 함께 순식간에 타올랐습니다. 병정과 무용수는 뜨거운 불 속에서 함께 녹아내렸지만 그들의 마지막은 아름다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벽난로에 재를 치우던 소년의 엄마는 작은 놋쇠 덩어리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병정의 몸이 녹아내려 만들어진 작은 하트 모양의 덩어리였습니다. 병정은 끝까지 자신의 임무를 다했고 무용수를 향한 그의 마음은 불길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선생님이 들려줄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재미있게 잘 들었나요? 날씨가 아직도 많이 추운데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친구들, 동화 재미있게 잘 들었나요? 이제 음악을 들으며 잠들 준비를 해볼 거예요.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보냈나요? 이제 우리에게 소중한 것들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을 함께 보내볼까요? 자, 이제 편안하게 눈을 감아보세요. 마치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근 것처럼 온몸이 부드럽게 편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어깨와 팔, 다리에 힘을 빼고 온몸을 편안하게 내려놓으세요. 이제 친구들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누가 떠오르나요? 가족, 친구, 선생님, 혹은 키우는 반려동물일 수도 있겠네요. 그 사람들의 얼굴을 하나씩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들이 친구들에게 해준 따뜻한 말, 함께 웃었던 즐거운 시간, 그리고 친구들을 위해 베풀어준 사랑을 떠올려 보세요. 그 따뜻한 마음이 친구들의 마음속에도 그대로 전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예를 들어, 엄마 아빠가 아침에 따뜻한 밥을 차려주셨던 것을 떠올려 볼까요? 맛있는 밥 냄새와 따뜻한 밥의 온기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엄마 아빠의 사랑이 가득 담긴 따뜻한 밥 덕분에 오늘 하루도 씩씩하게 보낼 수 있었죠. 혹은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뛰어놀았던 것을 떠올려 볼까요?
함께 웃고 뛰놀던 즐거운 시간, 서로를 도와주었던 따뜻한 마음이 떠오르네요. 친구들이 있었기에 더욱 즐겁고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었죠. 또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이나 아끼는 물건들을 떠올려 볼까요? 그 물건들을 가지고 놀 때 얼마나 즐거웠는지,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그 물건들이 친구들에게 주는 즐거움과 행복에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이렇게 소중한 사람들과 소중한 것들을 떠올리면서 친구들의 마음속에 따뜻한 감사함이 가득 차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친구들의 마음을 더욱 따뜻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이제 다시 편안하게 숨을 쉬어보세요. 친구들에게 소중한 모든 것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간직하며 편안하게 잠들어요. 따뜻한 감사함과 함께 달콤한 꿈을 꾸어볼까요? 행복하고 평화로운 꿈을 꾸면서 깊이 잠들어요. 잘 자요, 친구들. 내일 아침에는 더욱 감사하는 마음으로 행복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